네, 안녕하십니까. 가슴명상센타 원장 하트러브입니다. 에, 그, 지금 이제 두 번째인데요. 그, 지금 저, 그 선정의 팁에 대해서, 음, 그, 실제 이제 그 선정에 들어갈 때, 에, 유익한 팁들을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 선정의 전반적인 거는 이미 뭐 많이 책도 나와 있고 유튜브도 있기 때문에, 에, 그걸 새삼스럽게 제가 뭐 더 한다는 거는 별로 그 유익성에서, 어, 중복되는 것 같고요. 예, 거기서 얘기 되고 있지 않은 것들, 그렇지만 이 선정을 이렇게 그 순하게 진행시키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들을, 어, 팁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선정을 해봤는데, 음, 하고 있는데, 에, 이제 그 여러 가지 어려움에 봉착되신 분들한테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그 이제 선정의 오요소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에, 선정에서 이제 그 아나파나사티하고 그걸 통해서 이제 니미타가 이제 됐을 적에, 에, 이제 초선정에 이제 들어오면은, 어, 근데 이제 선정의 오요소가 이제 갖춰져야지 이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심사 희락정이라고도 얘기를 하고, 어, 오요소를 심사 희락정, 그다음에 일으킨 생각, 지속적 고찰, 희열 행복, 어, 집중, 음, 이라고도 얘기하고, 또는 뭐 평정심 또는 불고불락 뭐 이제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마지막 다섯 번째에 대해서는 이런 것이 이제 갖춰졌을 때 이제, 이제 초선정에 이제, 이제 들어갈 수가 있는 건데, 근데 이 다섯 가지를 보면 수행자들이 할 수 있는 게 있고 할 수 없는 게 있어요. 자기 의지로. 그리고 보면은 그 일으킨 생각, 지속적 고찰은 자기 의지로 할 수 있는 거죠. 음. 그 다음에 물론 뭐 거기서 얘기하는 집중, 마지막 평정심과 집중은 예, 일반적인 그 평정심과 집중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호흡이 이제 끊어진 자리에서 이제 드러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예, 우리 표면의식을 넘어서 있는 그런 걸 얘기하는 것이나, 초선정에 조건에서의 그 다섯 가지 요소가 이미 갖춰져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예, 그때 이제 평정한 마음도 내가 마음을 혼란케만 안 하면 에, 그 어떤 평정심에 아주 나중에 사선정까지 도달했을 때 그 평정심하고는 다른 것이나 그, 그, 그 요소를 일부는 가질 수는 있거든요. 자기 의지로. 음. 근데 이제 그 우리가 의지적으로 가질 수 없는 게 뭐냐면, 어, 희열과 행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심사희락정에서 희와 락은 그 이게 우리가 의지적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다섯 가지 요소가 갖춰져야 되는데, 이제 그 색계 사선정으로 쭉 이제 진행이 되려면 초선부터 해가지고, 근데 이 다섯 가지 중에 이제 그 희락, 즉 희열과 어, 행복이 예, 안 갖춰 있을 경우가 많아요. 실제 해보면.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그 얘기하시는 분들 보면, 예, 우리 그 마음이 에, 그 번뇌망상이 제거됐을 때 에, 드러나는 것이다. 음, 우리가 번뇌망상이 뺏겼을 때는, 의식을 번뇌망상에 뺏겼을 때는 에, 산란한 마음에는 그것이 없는 것이나, 우리가 니미타를 통해서 어, 아나파타사티를 통해서 니미타가 만들어지고, 어, 니미타가 어, 어느 정도 좀 그 빛이 밝아지면 에, 형성되는 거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으나, 어, 이 다섯 가지 요소가 요소 중에 에, 그 희락은 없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 해보면. 에, 그런데 이 희락은 사실은 에, 우리가 좀, 좀 그, 이 경전을 떠나서 좀 더, 좀 더 깊게 들어가 보면, 우리 몸이 에테르체가 있고 아스트랄체가 있고 멘탈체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 희락에 관련돼서는 아스트랄체에 있는 거라고, 이게 사실은. 색계가 불교적인 표현으로는 색계지만, 아, 영성에서 얘기하는 그 아스트랄체와 이게 아주 다른 건 아니거든요. 기준이 다르니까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뭐 아스트랄체가 색계라고 해도 뭐 다를 건 없어요. 음. 그 그런데 이 희락은 아스트랄체에 있는 거란 말이에요. 아스트랄체. 멘탈체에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에, 우리의 그 색계, 무색계 이전에 욕계가 있죠. 욕계는 이제 번뇌망상이고 이제 감각적 어, 욕망과 쾌락이 이제 그 이제 그 행동 기준이 되는 곳인데요. 그것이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그렇다는 거죠. 예. 그런데 이 불교식으로 하면 탐진치에 가려서 아스트랄체에 있는 예, 희락, 즉 희열과 행복이 드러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 대신에 에, 이 물질계에 사는, 이 욕계에 사는 우리 인간들은 어, 감각적인 욕망과 쾌락 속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대신할 게 없으니까. 근데 이제 그것을 호흡을 통해서 어, 욕계를 빠져나오면, 에, 이제 빠져나온 과정이 이제 아나파나사티와 니미타, 이제 초선 뭐 이렇게 이제 쭉 올라가는 건데요. 이제 욕계 색계로 이제 올라가는 과정이거든요. 예, 그 과정을 이제 근접삼매라고도 얘기하는 거고. 어. 그 넘어서면 이제 드디어 이제 그 우리 욕계에 가려서 아스트랄체에 있는 에, 희열과 행복이 안 드러났던 게 이제 드디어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런데 에, 이 희락, 희락, 즉 희열과 행복은 그래서 아스트랄체에 있는 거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물론 이것도 어, 나중에 이제 무색계에 가면 이것도 이제 지워지는 과정에 있는 거죠. 그러나 초선정에서는 반드시 이게 이제 드러나줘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결과적으로 보면 이것도 이제 지워야 될 것이지만, 아시겠죠? 음. 그러면 이것은 그럼 어디 그 실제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수행을 해보면, 에, 아나파나사티를 하고 어, 조금 좀 들어가 보면, 어, 선정의 오요소를 찾아보면 희열이 있어요. 제 경우는 있는데 이것이 어디서 오는 건가 하고 이렇게 파고 들어보면 그 가슴에 있더라고요, 그게. 근데 이제 일반 불교 수행만 하시는 분들은 머리에서 이제 이게 코끝에 의식을 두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코끝에서 이제 그 호흡이 들락날락거리는 걸 이제 알아차리는 건데요. 음, 그러니까 그 희열과 행복 요소가 있는 것만 알지 이것이 어디서 오는 건지는 모르는 거라고요. 단지 우리가 수행이 깊어져서 나타나는 현상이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을 뿐인데, 그것을 저는 이제 가슴 명상을 통해서 이제 그 어떤 아스트랄적 가슴을 이제 그 경험해 본 사람이기 때문에 이, 이 희열과 행복이 어디서 오는 걸까 하고 파고들어 보면 그것이 가슴에 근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그 아스트랄적 가슴, 저 뭐 영적 가슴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영적인 건 더 이제 더 많은 걸 포함하는 말이지만 이제 영적 가슴 안에 이제 아스트랄적 가슴도 있는 거죠. 예, 이 가슴에서 어, 이미 에, 기쁨과 행복을 그 자유자재로 항상 찾아서 거기에 머물렀던 사람들은 이 선정 수행을 할 때 오요소 중에 제일 찾기 힘든 그 선정의 오요소 중에 희락을 바로 예, 자기 수행에서 찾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선정의 오요소가 딱 갖춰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에, 그 희락이 없어서 계속 그 근접삼매라든지 그냥 아나파나사티에서만 머물 수가 밖에 없는데, 예, 이, 이것이 바로 증득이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예, 수행이 이제 그 순서대로 불교의 순서대로 쭉쭉쭉쭉쭉쭉 이제 이렇게 예, 초선, 이선, 삼선, 사선, 그 다음에 또 이제 그거를 넘어서면 어, 그 물질계를 넘어서서 색계를 넘어서서 이제 무색계의 공무변처정으로 또 이제 연결이 돼서 어, 또 이제 비상 비상처까지 이제 가서 이제 상수멸치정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초입에서 발동이 안 걸리면 여기서 엄청 오래 걸릴 수가 있어요. 마치 자동차의 스타트 모터가 걸리질 않아 가지고 엔진을 못 돌려 가지고 어, 계속 애를 먹듯이, 음, 사실은 아나파나사티라든지 니미타 이것은 선정을 한다는 차원에서 보면 어떻게 보면 스타트 모터거든요. 이것이 빨리 걸려야죠.
그래야지 이제 오자재 중에 선정할 때 오자재 중에 선정에 들어가는 거가 빨리 돼야지 뭐 오래 머물든 뭐 나오든 뭐, 어, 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뭐 걸리지도 않는데 그걸 어떻게 그 오자재가 되겠어요. 일단 스타트가 돼야지 뭐가 되는 거죠. 음. 근데 그 스타트 되는 것 중에 가장 그 힘든 것이 예, 희락이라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지만, 어, 선정 오 요소, 오 요소 중에 예, 일으킨 생각 지속적 고찰은 내 의지로 가능한 거고, 그다음에 깨끗한 마음도, 음, 그 맨 마지막에 있는, 어, 희락정, 어, 그 정을 이제 평정심이라고 저는 얘기를 하는데, 뭐 이제 또 뭐 집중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불구불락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 어쨌든 예, 말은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지만 그 현상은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아니거든요. 예, 이제 청정한 어떤 의식인데요. 어, 이런 것도 내 의식이 산란하지 않으면 일단은 에, 그 근접삼매에서의 에, 그 청정한 마음까지도 이렇게, 에, 내가 이렇게 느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에, 희락은, 음, 가운데 있는 희락은, 예, 그거는 참 내 의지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요소가 없으면 들어가지를 못하거든요. 아, 요소가 없는데 어떻게 뭐, 뭐 희를 느끼고 희를 제거하고 또 낙을 느끼고 또 낙을 제거할 게 어떻게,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그런, 예, 그, 그러한 그 과정이 이제 그 선정의 과정인데 있어야죠, 이런 요소가. 그 요소가 안 갖춰 있는데 그걸 어떻게 진행하겠냐고. 근데 이런 것에 대한, 예, 얘기들은 없고 그냥, 어, 그, 그 일반 경정을 경전에 근거한 저 그 설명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럼 매우 드라이한 거예요. 사실은 이 수행하는 사람들의 실질적인 그러한 어려움은 간과된 채 경전에 의해서만 얘기되는 거거든요. 음. 자, 그렇게 보면은 이제 크게 보면 이제 우리가 이제 그 희락을 얘기는 하고 있지만 희락도 결국은, 음, 에, 색계 선정에서 사선정에 가면 이제 희락도 이제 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아스트랄계를 넘어서 이제 멘탈계 쪽으로 이제 가는 건데, 무색계로 가는 건데, 어쨌든 그래도, 어, 그, 이, 이것이 있어야지 이제 그 어떤 중간 허리가 끊어지지 않으면서 연결되면서 이제 뭐 있어야지 버리죠. 어.
그러다 보니까 예, 이거 이런 것이 갖춰질 때까지 막 몇 개월씩 뭐 이렇게 애를 먹고, 출가 수행자 같으면 뭐 몇 년이 걸려도 해야 되겠죠. 그게 본업이니까. 그런데 일반 재가 수행자 같은 경우는 이, 이거 뭐 회사 와서 집에서 그것도 어려운 거, 어려운 거거든요. 사실 한두 시간 잠깐 하는 것도 몸도 피곤하고 뭐 좀 뭐 집이라는 것도 엄청 비싸가지고 뭐 이렇게 널찍한 공간을 갖고 자기만의 공간을 갖고 있기도 힘든 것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래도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데도 이게 잘 스타트 모터가 안 걸리면 음, 이게 현실적인 어려움이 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이제 가슴 명상을 통해서 가슴 명상에서의 그 본성, 영성, 이제 인성을 얘기하잖아요. 이제 아스트랄 쪽은 약간 이제 영성 쪽에 가까운 건데, 예, 굳이 이제 일 대일 비, 비교를 하자면, 대비를 하자면, 이거는 뭐, 예, 사랑, 행복, 예, 희락, 희락에서 이제 락은 이제 행복으로 하고 희열은, 희는 희락으로 하는데, 뭐 그걸 기쁨으로 표현해도 될 거예요. 기쁨, 이제 그 일반적인 욕계에서의 기쁨은 아니죠. 내면적인 기쁨을 얘기하는 겁니다. 내면적인 행복을 얘기하는 거고, 이게 지금 색계에서의 희락은, 음, 그러니까 좀 차원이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행자로서는 사실은 에, 우리가 이제 가야 될 길은 이제 상수멸진정이지만, 이제 아홉 번째 이제, 이제 선정이죠. 상수멸진정이지만 사실은 이 기쁨 속에만 들어가도 이, 이 어려운 세상에서 엄청나게 위로받고 힐링받고, 예, 삶의 의미도 부여되고 재충전되고 아주 좋은 거거든요. 음, 이것을 나중에 이제 버릴 때는 버릴 값에 이것이 현실적으로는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우리는 그 선정이라는 걸 이렇게 이제 경전상으로만 보면 에, 이 느끼고 또 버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고 뭐 이렇게 이제 락으로 넘어가고 락은 또 정으로 넘어가고 정에서 다시 에, 그 공무변처정, 아, 그다음에 식무변처, 뭐 이렇게 이제 이, 이런 어떤 과정 속에서만 이해하는데, 에, 제가 볼 때는 이 재계, 재가 수행자들한테는 이 희락이라는 것이 여, 여러분들의 삶을 엄청나게 증진시켜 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을 넘어서서 다시 에, 희락정, 마지막에, 마지막에 이제 사선정까지 들어가는 거는 이제 그분의 선택이고, 어, 그런 거죠. 근데 이제 심사 희락정만 근접삼매에서 이제 갖춰져서 초선에만 들어가도요, 그 다음부터는 사실은 예, 아나파나사티보다도 더 쉬워요. 그냥 하나의 그건 그냥 프로세스라고요. 뭐 어려운 단계가 아니에요. 예.
다시 뭐 예를 들면 어, 희열을 느끼다가 이제 그러면 이제 이선정에 들어가 있는 거죠. 거기서 이제 다시 이제 나와서 어, 이것은 어떤 거친 에, 느낌이다. 그래서 더, 어, 그 다음에 이제 행복으로 들어가겠다라는 이제 그 생각을 내야 되는 거죠. 근데 약간 위파사나적인 요소가 있는데 그렇게 하면 또 이제 넘어가는 거고 계속 이런 식이에요. 넘어가는 게. 그러니까 얼마나 쉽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선정의 오요소를 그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물론 요까지 이제 들어오기 위해서 이제 아나파나사티도 하고 호흡을 다루는 것도 이제 얘기를 했지요. 요 이제 앞전에. 예. 그 이 호흡에서도 그 예를 들면 에, 그 선정을 방해하는 다섯 가지 장애가 있는데 그 중에서 또 내 의지로 될 수 있는 게 있고 비의지로 될 수 있는 건데, 이 혼침 이런 거는 상 비의지적인 거예요. 음, 다른 거는 내가 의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감각적 욕망 뭐 이런 거는 어, 오장에 대해서는 이제 뭐 검색해 보시면 너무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기본적인 거는 제가 여기서 얘기는 안 할 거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혼침이 있단 말이에요. 이제 이런 거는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빠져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그런데 이제 이런 것도 예를 들면 저 그, 그 홍두깨 호흡에서 앞에서 이제 그 이걸 어떻게 하는 거냐에 대해서는 별로 나와 있는 게 없어요. 오장애를 이렇게 얘기는 해, 하는데 이런 걸 조심하라는 정도지, 예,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안 나오는데, 그럴 적에는 예, 무식 호흡을 하라는 거예요. 풀무질을 하라는 거죠, 호흡을. 그럼 몸이 깨어나거든요. 예, 이런 어떤 그 이, 이렇게 에, 어, 그 선정에 있어 가지고 에, 크게 보면 이제 그런 게 있겠죠. 잘 나게, 아, 나가게끔 하는 엑셀레이터 역할을 하는 게 있, 있을 거고요. 그것이 앞으로 나가는데 방, 방해가 되는 그런 브레이크를 잡는 그런 요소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잘 나가게 하는 거는 더 키워주고 못 나가게 하는 거는 이제 제거해 주는 건데, 예. 이러한 그 잘 나가야 될 건데 거기에서 걸려 있는 것들이 뭔지, 그 다음에 또, 어, 못 나가게 붙들고 있는 것 중에서도 내 의지로 할 수 있는 건 할 수 있는데 비의지적인 게 가장 큰 문제예요. 엑셀레이터거나 브레이크이거나.
예, 여러분들이 그 이런 아스트랄체에서 이미 그 기쁨과 희열을 자유자재로 가슴에 있는 영적 가슴을 통해서 그, 음, 그 조절할 수가 있다고 그러면, 예, 결국 내 기쁨과 희열은 예, 크게 보면은 우리 사랑의 그 여러 가지 가지 중에 하나예요. 결국은 그 영적 차원에서 보면 두 가지 세계가 있는 거라고요. 사랑과 두려움. 그럼 우리의 밝은 면은 이게 사랑의 면의 여러 가지 얼굴들이에요. 그러니까 행복이다, 희열이다 이런 것은 사랑의 여러 가지 얼굴이라고요. 결국은 에, 사랑을 통해서 이제 고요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사선정을 가만히 보면. 그렇죠? 음. 일으킨 생각, 지속적 고찰은 이제 생각과 의지에 관련된 거고요. 그 다음에 가서 어, 그 희락은 이거는 사랑에 관련돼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정은 고유에 관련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가슴에서 보면 에, 사랑의 방과 고유의 방이 있잖아요. 에, 이런 것이 터득뛰고 가버리면, 이런 것이 안 돼 있을 때 이게 이제 엄청나게 이제 새로운 경험들이 돼야 되고 하나하나 한 발 한 발 이렇게 시간을 갖고 이제 그 더듬어 가야 되는 과정이 되지만, 에, 이렇게 에, 영적인 가슴에서 이미 터득이 된 상황에서는 이 색계 선정은 그냥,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사실 색계 선정이 영성의 세계를 너, 이제 건너서 넘어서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이러한 큰 틀에서 이렇게 그 선정도 이해가 될 적에 선정이라는 계곡에 들어가서 이렇게 헤매실 게 아니고요. 선정 이전에 우리의 존재의 큰 산맥을 먼저 보시고, 음, 거기에서 이제 부처는 또 거기서 그 나름대로 이제 그 기, 그 솔루션을 이제 우리한테 이제 던지고 있는 건데요. 그 솔루 산맥은 보지 않고 그 솔루션만 봤을 때는 거기서 어떤 그 능동적인 대처법이 안 나오는 거라고요. 이런 거는 참으로 수행을 한평생 해나가실 때 하여튼 큰 산맥을 이해하고 있다는 거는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모든 솔루션은 사실은 계곡으로 내려가 있는 건데, 그 계곡은 전체 산맥과 어떤 방향을 같이 할 때 그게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체 산맥을 이해 못하고 계곡에 들어가서 어, 밥 짓고 빨래하고 그냥 살고만 있으면 그게 그냥 계곡에 묻히는 거지 그 산을 정복을 할 수는 없거든요.
자, 어, 요 앞전부터 어, 우리 이제 선정에 대한 팁을 계속 어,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